제이슨킹수학입니다.
이십. 그럼 여기 백팔십이니까 이 구를 써야겠지?
네.
그러니까 여기 이십이 들어있다는 얘기지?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되겠네, 그지? 그럼 이십 되면 되는 거 아니야?
음.
이런 식으로. 소단 소수라고 했네, 에이비씨는. 그러면 여기 이, 오 썼으니까 삼 하나 쓰면 되겠네. 그럼 육십 하면 되겠네, 육십. 그러면 어떻게 돼?
삼.
아, 그럼 또 육십 돼서 안 되는구나. 응?
네. 그럼, 그러면은 칠?
이, 이 백팔십을 알아야겠을 것 같아. 백팔십은 칠 하면 좋겠네. 응?
네.
백사십 하면 되겠네. 백사십이 답이죠.